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TV의 꾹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 이 꾹TV가 댓글을 보던 중에 이런 댓글을 보게 되었습니다.
저는요, 옛날에 꾹TV가 정말 그리워요. 브라운걸이랑 보드게임하던 시절이요.
생각해보니까 이 꾹TV가 브라운걸이랑 보드게임 한지도 꽤 오랜 시간이 흐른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뭐 제가 항상 이겼기 때문에 쫑구가 할 수 있어. 쫑구가 할 수 있어. 남자 이거! 아, 이번에 진짜 걸리면 안 되는데?
하나.
왜 눈에서 땀이 나냐? 아무튼 그래서 오늘 브라운걸이랑 한번 보드게임을 즐겨보려고 하는데 어떤 보드게임이냐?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짜자잔! 에그드온입니다. 꾹TV가 외국에 나갔을 때 구입한 보드게임인데 이 그림만 보더라도 굉장히 즐거운 얼굴들이죠. 오늘 이 친구를 브라운걸과 한번 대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그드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출발! 꼬고리. 자, 시원하게 해보마! 또! 자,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. 와, 계란 한 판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이 친구를 이제 열어주게 되면은 여기 안에 이렇게 계란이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0개의 계란이 들어있습니다. 아, 계란 퀄리티. 오, 너무 귀엽상하게 생겼죠? 근데 이 친구는 보시면은 굉장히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안에가 비어있다는 뜻이겠죠? 여기다가 이제 물을 넣어가지고 이제 머리에다가 그냥 사부장 이렇게 깨가지고 머리에 물이 묻는 사람이 지는 거겠죠? 근데 또 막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룰렛이 같이 들어있습니다. 이거 룰렛은 뭐 두 번 돌리기, 한 번 돌리기, 뭐 패스 여러 가지 룰렛이 있어가지고 이걸 돌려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. 자, 이거는 추가 영상입니다, 여러분들. 막간을 이용해서 브라운걸에게 잠깐 아주 아주 간단한 장난을 한번 쳐보려고 하는데 마지막에 이 꾹TV가 추가 촬영을 좀 하자고 합니다. 그런 다음에 이 달걀 있죠? 이 달걀에다가 오, 오랜만에 쓰는 건데 이 진해를 넣어가지고 브라운걸이 이걸 깠을 때 진해가 딱 머리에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그때 브라운걸의 반응은 어떤지 서비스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게스트가 드디어 왔습니다. 게스트, 게스트, 게스트.
하지마.
<laughs>
안녕하세요, 브라운걸입니다.
지지튜브 아니었어요?
<laughs>
<laughs> 브라운걸님이 이렇게 아주 어려운 걸음 해주셨습니다. 걸음걸음.
에그드온 꾹티비 대 브라운걸. 경기는 두 판 승리자가 나올 때까지 패자는 추억의 벌칙 휴지 따기를 맞게 된다. 누가 이길 것인가?
자, 그럼 1라운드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죠. 제가 세팅을 할 테니까 브라운걸님은 눈 감고 있다가 제 거를 브라운걸님이 뽑아주세요. 그럼 공평하잖아요, 그쵸? 이 10개 중에 5개만 물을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? 가위보!
가위바위보 가위보.
가위보! 오케이. 돌려주세요.
패스.
패스. 아, 자, 아!
하나 골라드리면 되나요?
하나. 아, 골라주세요. 왜 묵직하지? 왜 묵직하지?
자, 돌려주세요. 오케이! 한번. 아, 뭐야, 가벼워?
<laughs> 가볍네? 아!
아, 자, 아, 두 개!
아, 이거.
<laughs> 오케이. 아싸!
아!
<laughs> 아! 물 몇 번 걸리나요? 뭐야?
두 개.
무조건 물 나와, 이거. 안 나. <laughs>
<laughs> 셋.
아직 하나 더 남았습니다. <laughs> 왜요? 뭐야?
이거 어디서.
뭐야? 뭐야?
하나.
하나, 오케이.
건드렸어, 이거.
<laughs> 뭐야? <laughs> 왜 이렇게 묵직하지? 뭐야.
어, 내가 너한테 깨는 거야.
아, 옆 사람.
<laughs>
아, 옆 사람 치는 거야. <laughs> 오케이! 두 개 계란 안에. 하나. 패스 나오는 건 아니겠지? 아, 옆 사람 치는 거야! 왜 옆 사람 치는 거야! <laughs> 자, 오케이. 1라운드 이국TV의 패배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운이 극세게 안 좋았네요, 여러분들. 2라운드는 여기에는 지금 총 10개 중에 2개가 밀가루가 들어있고요. 일단 어차피 이거는 무게가 다 똑같아요. 무게가 다 똑같기 때문에 한 번씩 섞죠. 다 섞으세요. 저부터 할게요. 제가 졌으니까. 2개.
두 개.
아, 2개, 2개!
딱 두 개 깼는데 밀가루가 두 개가 착 이렇게 깼.
<laughs> 초스피드 게임이네. 아, 설마 이 10개 중에 지금 첫 번째 골랐는데 이게 걸릴 리가 없어.
그니까.
말도 안 돼.
심장 떨려. 와! 아! 이 말이 씨가 생겨?
아, 설마. 오! 아, 옆 사람! 옆 사람 던지기! 아, 이거 뭔데? 아이, 말도 안 돼. <laughs> 좋았어. 두 개는 안 나오겠지. 오케이, 하나. 와, 3분의 1인데. 너로 정했다. 아, 가벼워.
와, 이거.
<laughs> 가벼워. 그 다음에 2분의 1이에요, 2분의 1.
아! 두 개 딱 밀가루 맞아주시고.
아니, 이게 말이 돼! 방망이 안 주면 더럽게 한다. 반말하지 마! 하면 탁! 장난 아니? 이걸로 마무리, 오케이?
방맹이 안 주면 더럽게 한다.
반말하지 마! <laughs> 아, 장난 아니! <laughs> 가위바위보 짜서 브라운걸리면 한번 맞는 모습 한번 보여줍시다. 그래야 재밌지 않겠어요? 저는 휴지 따기까지 맞은 사람입니다. 밀가루 두 번에. 가위바위보! 어머나! 내가 이겨버렸네! 물을 받아주세요. 차라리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. 어, 뭐야?